남북을 어, 셔틀 왕래하면서 집필과 강연 활동을 하시는 분, 어, 동포들에게 민족 화합과 자주통일, 이걸 위한 이슈와 비전을 제시하는 통일운동가 모셨습니다. 대북 사역자이시기도 하죠. 최재영 목사입니다.
어, 너무, 어, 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만나 뵙게 돼서.
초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아이, 유명한 분을 여기서 이렇게
<laughs>
그러게요.
모시니까 오늘 감개무량합니다.
만나 뵙게 돼서 너무 영광이에요. 저는. 이렇게 목사님이 저는 목사님 말씀을 듣기 전에, 성함을 듣기 전에 많은 통일운동을 하셨는지 사실은 잘 몰랐었어요.
네.
그런데 <laughs> 그것 때문에 사실은
그냥 디올백만 들고 다니신 줄 알았죠.
저, 제가 아주 손해가 많습니다. 이렇게 지나가다가 이제 행인들이나 이제 공공장소에 많이 알아보시잖아요.
예.
그럼 자기들끼리 쿡쿡 찌면서, 야, 디올백 목사님 지나간, 디올백 목사가 돼버린
<laughs> 맞아요.
그래.
거예요.
그럴 수밖에 없어요.
예.
오해가 있어, 오해. 아니, 북녘의 교회를 가다, 또 무슨 책이더라, 북녘의 종교를 찾아가다, 평양에서 서울로 카톡을 쏘다, 뭐 이런 책들을 지셨어요.
아, 그런데 아, 그리고
그거보다도 더 제가 삼십육 년 동안 지은 역작이 있습니다.
네.
전태일 실록 일, 이 권.
일, 이 권.
그래서 예, 그 전태일 실록 일, 이 권을 집필 삼십육 년 동안 한 거고요.
아, 그래, 그렇다 그러더라고요.
그 다음에 지금의 전태일 기념관 청계천에 있는 그 건물의 전시관을 제 책의 피디에프 파일을 보고 만든 겁니다. 전시를. 예, 예.
그렇구나.
그래서 굉장히 사료적으로 의미가 있고, 그것은 그냥 전태일의 일대기를 다뤘다기보다도 전태일을 연구하는 분들에게는 하나의 바이블이 되게 만든 거예요.
음,
전태일을 연구하고자 하는 노동가, 문학인, 성직자, 또 노동학자들, 그런 사람들이 전태일에 관한 뭔가 텍스트 원본이 있어야 되는데, 그래서 출생 전부터 이제 돌아가시고 장례식을 칠 때까지 모든 발자취를 다 따라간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 이 권으로 삼십육 년 동안 이렇게,
음.
실록이 돼버렸네, 실록.
네, 전태일 실록이죠. 네.
아, 어, 꼭 읽어보고 싶어요.
그러니까 이제, 예.
예, 궁금해요.
그 목사님에 대한 이미지가 전국에 이제 그 알려진 계기가 좀 폭발적으로 하나 있기 때문에 이제 그 그런 이미지가 있긴 합니다만 본질적으로 어 기독교 목사이면서 이제 또 대북 사역을 오랫동안 해오시고 어 또 통일운동을 해오신 분이에요.
네네.
이제 아주 기대가 큽니다. 새 시대를 맞았으니까요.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어.
예, 기대가 크고 이재명 달력으로 이제 십칠 일째, 십팔 일째거든요.
그렇죠.
저는 하루하루가 제 내면의 세계가 굉장히 안정감 있고 기뻐요. 사실은 어제도 경기도 여주 법원에서 재판받고 왔거든요.
아,
그리고 현충일 날, 이번 현충일 날 쉬는 날이잖아요.
네.
그런데도 대검찰청에서 저에게 연락이 오기를 서울경찰청 반부패수사대에서 그동안 조사한 게 아, 검찰로 송치됐다. 네 건이 그런 연락을 받았어요. 그래서 정권은 바뀌었지만 기존의 사법 시스템이 그대로 작동되고 아직 정부 부처가 구성된 장차관이 임명된 게 아니다 보니까 저는 똑같이 지금 사법 리스크에 에,
그렇죠.
올라.
탄압을 받고 있는 상황이다 보시면 됩니다.
아이고, 얼마나 힘드실까. 아이고.
지금 출국 금지도 아직 안 풀리셨죠?
칠월까지.
음.
칠월까지.
네네네. <laughs> 그리고 이
고생하시고.
아유, 얼마나 고생이세요.
방송 마치고 식사하고 출입국 관리소를 가야 됩니다.
네.
그래요.
출입국 관리소에서도 윤석열 정권 하에서 저를 여기 국내 체류를 불안하게 해주는 거예요.
음.
왜냐하면 출국 정지를 시켰으면 여기서는 합법적으로 있게 해줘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여기서는 거소증을 업데이트를 잘 안 해주고 그런 이제 인권 탄압을 해주기 때문에 제가 음 뭐 의료보험 혜택을 받는다거나 은행 거래를 하는 거에 그 거소증에 이게 업데이트 안 되면
그야말로 탄압이네요, 탄압.
음.
그런 불이익이 있어요. 두 가지.
그렇죠. 예.
그래서 굉장히 불편하거든요. 근데 이제 오늘 가서 육 개월짜리를 이 년을 해줘야 정상인데 육 개월만 해준답니다.
아유.
예, 예.
근데
그런 사람.
하여튼 삶이 불편해, 지금.
그럼요.
그렇죠.
많이.
정권은 바뀌었지만 목사님의 일상은 지금 하나도 바뀐 게 없고.
하여튼 그래도 환경이 이제 완전히 개혁적으로 바뀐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요.
예, 그렇게 바뀌어갑니다.
네, 예.
그 최근에 이제 어, 지 세븐 어, 다자 외교를 계기로 어, 이재명 대통령 네 분이 이제 그 참가하고 돌아오시는 그 짧은 여정에
음흠. 그렇습니다. 네.
저
일, 일박 삼 일이었던가? 그 짧은 여정인데 아주 그 어, 영부인에 대한 이미지가 국민들이 아주 환호를 해요.
그렇습니다. 예. 네.
예.
우리
그래가지고 과거에 이제 접촉하시던 또 영부인 한 분 있잖아.
네.
<laughs> 어, 그분하고는 아주 대조적인 이미지가 지금, 어, 화제가 되고 있어요.
그분이 계시죠. 네. 글쎄요. 너, 너무 치명적 대조라서 참 말하기 뭐한데 이런 일이 있었어요.
예.
나토 정상회담을 윤, 윤 대통령 부부가 갔다 왔잖아요.
그랬죠.
첫 외교 순방이었거든요, 그때.
맞아요. 예.
근데 그날, 어, 그날과 출국하는 날과 귀국하는 날 그 모든 걸 통틀어서 내가 실시간으로 체킹을 했어요. 이제 걱정이 돼가지고 나름대로.
예.
그 직전에 만났거든요.
음.
월요일 날.
아, 그렇구나.
나토 정상회담을 가기 전 직전 월요일 날 저를 이제 접견을 했는데, 근데 아니나 다를까 스페인 국왕 부부 앞에서 김건희 여사가 긴 흰 장갑을 끼고 흐느적 흐느적 팔을 흔들흔들하면서 뒷걸음치고 그걸 내가 갔다 오자마자 지적을 했어요.
그랬죠. 흔들흔들. 예.
그리고 거기에서 흔들흔들한 것만 각인이 돼 있시죠. 두 분은.
네, 예.
더 치명적인 실수를 한 게 있어요. 외교적으로. 뭐냐 하면 국왕 왕비 앞에 대통령과 영부인이 허리를 숙여서 큰 절을 하듯이 했어요.
뭐였어요?
음.
그거는 외교적 프로토콜에 나와 있지 않는 겁니다. 뭐냐면 우리나라 대한민국 정상은 외국의 정상들, 국왕, 주석, 대통령, 수상 이런 최고 위정자들과 악수를 할 때는 허리를 꼿꼿이 펴고 손만 내밀어서 악수를 하는 겁니다. 허리를 굽히거나 목, 목례를 하거나 이런 거는 돼 있지가 않습니다.
그 양반들이 일본 천황으로 알았나?
그럼에도 뭐 하여튼 그 공손하게 하면 다 되는 걸로만 아는 거죠.
맞아, 맞아. 그렇게, 그렇게 착각했을 거예요.
근데 그게 이제 외교적으로 주권 대 주권 국가잖아요.
그러게.
우리 대한민국은 주권 국가이기 때문에 허리나 고개를 숙이면 안 된다 해서 내가 그걸 지적을 했더니 카톡으로 일단 지적을 했어요.
음.
했더니 뭐라고 그랬는가 하면 몰라서 그랬습니다.
아.
음.
그렇게 답변을 한 게 나와 있는데 그런 것처럼 내가 이제 그런 거 공익적인 것도 하나하나 터치를 했는데, 아, 외교부 장관이나 박진 외교부 장관이었는데, 야, 이 양반들이 도대체 이 수련을 해주는 거냐. 대통령 부부는 모르잖아요. 초짜니까.
가르쳐야죠, 모르죠.
근데 그걸 외교 프로토콜을 어떤 이렇게 알려주거나 귀뜸해주거나 이게 없었던 거죠.
저도 과거에 저 대통령의 지근거리에서 이런 의전 문제를 관여하고 케어한 적이 있습니다.
음. 네, 예. 예.
그런데 이제 국가 간의 정상들의 관계에는 자세 하나, 방향 하나, 걸음걸이까지도 깨알 글씨로 다 프로토콜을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럴 것 같은데.
정해서 사전에
그렇습니다.
예.
학습하게끔 다 읽고 또 읽고 하게끔 해놔요.
그러면요. 예.
모든 여정이 그래요.
그렇습니다.
안 읽은 거지 뭐 와인 마시다가 그냥 간 거야.
안 읽고, 아야, 귀찮아. 내가 알아서 할게 이거고.
음.
그러니까 결국은 그날 흔들흔들 하는 날도 짝짝이로 들어왔잖아요. 부부가. 왼쪽, 오른쪽으로 커플들이 다 입장을 했는데 스페인 국왕하고 접견할 때 두 사람만 위치가 바뀌었잖아요. 남녀 위치가. 뭐 하나도 그게 안 된 거죠. 예.
그게 이제 오랫동안 그 분야 전문가들, 의전관들이 외교부에 아주 잘 금방 알아보게끔 다 도표까지 그려서 해드리거든.
예, 예. 음. 네.
그럴 것 같은데.
근데 안 본 거야.
그리고 이번에 보니까 김혜경 여사께서 나는 사실 아부하는 건 내 적성은 아닙니다만 정말 청순하고 아주 신선함 그런 걸 느꼈고, 그동안은 센터 본능이라는 그 여사는 모든 동영상 촬영, 사진, 모든 그 뉴스의 그 포커스를 본인이 예, 인풋으로만 그 요구를 했잖아요.
센터.
아웃풋이 돼야 되는데, 대통령이 인풋이 돼야 되는데, 그랬는데 이번에는 김혜경 여사는 이재명 대통령의 반걸음 뒤로 따라오고 센터 본능에서 멀리 벗어나시고 배려하고 또 그 앞에 있는 기자든 청중이든 축하객이든 정말 공손하게 대하고.
맞아요. 그러니까 그 자세 하나, 위치 하나에서 다 그 겸양지덕이 다 전달이 되고 느껴요, 보는 분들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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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렇죠.
그게 동서양을 막론하고 그걸 그 영상을 보는 분들이 어, 이거 교양이 있네. 어.
사실은 제가 요구하고 바라던 영부인상이었어요. 근데 그 앞전에 그 여사분은 단아함이 없었던 거죠. 그러니까 뭐 화장을 하고 머리를 단장을 하고 예쁜 옷을 막 그냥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꾸미고 꾸미고 나올 때는 그럴 때는 그럴싸한데 그 외에는 그 단아함을 유지하지 못했던 거예요.
디올로 다 입어도.
그러니까 면티 입고 쓰레빠에 맨발에 그냥 뿔테 안경에 노 메이크업에 가래침 뱉고 단아한 모습을 유지하지 못했던 거죠. 그게 너무 저는 아쉬웠는데 우리 김혜경 여사는 평상시나 공식석상에서나 그냥 꾸미지 않아도 단아함이 보이더라고요.
음.
네.
그렇죠.
그래서.
영부인이 특히 이전 정부 영부인 때문에 더 많은 관심을 국민들이 갖고 보는 것 같아요.
그런 점도 있어요.
예.
근데 맞습니다. 근데 독특한 거 하나 또 발견했습니다.
예.
아예 구설수를 제거하려고 핸드백 자체를 안 들고 다니셨어요.
예. 아, 맞아. <laughs> 저번에 그러시더라, 진짜.
맨손으로만 다녔어요.
예.
비행기 트랩 오를 때, 내릴 때, 공식석상, 리셉션 어느 곳에도 뭐 파우치든 핸드백을 안 들고 다녔어요.
한복에도 맞아. 그러네요. 예, 예, 안 들어.
아예 논란의 여지. 왜냐하면 뭘 들어도 조중동이나 극우나 보수들은 이제 비평을 가할 거거든요.
뭘 끼워도 뭘 달아도
예.
그렇죠.
어, 그럴 그렇게.
그래서 아예 그냥 근절한 것을 보고 아, 잘하셨다.
근데 이거 제 생각인지 모르겠지만 이전 정부의 김건희 씨는 사실은 아주 예쁘게 차려입고 몸도 호리호리하고 이렇게 차려입어도 근데 품격이 느껴지지 않았어요.
판단이, 예. 음, 음. 음, 음.
전 솔직히 머리도 예쁘게 한다고 했던 것 같은데 얼굴도 예쁘게 고치려고 늘 고친 것 같은데 그 품격이 정말 안 느껴졌어요.
예, 아무래도 그냥 인조인간, 로봇 같은 느낌,
예, 이상했어요. 예.
그래.
마네킹 같은 느낌이지 어떤 그분의 내면, 내면을 드러내야 되거든요.
예.
맞아요.
그렇죠.
예, 내면을 드러내야 되는데 우리가 답다라고 그러죠. 답다. 뭐 아름답다.
네.
음.
답다라고 할 때 그 자기, 자기 다움이거든요. 그거는.
그렇죠.
예, 그게 좀 부족하셨죠. 예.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가지 말아야 할 자리에까지 올라간 듯한 느낌이 늘 있었어요.
예. <laughs>
네, 맞아요.
언강생심 그냥, 예, 남편 어떻게 희한한 남편 만나가지고 권력의 길에 들어서가지고 갑작스럽게 대한민국의 퍼스트 레이디가 되고 그것만 해도 괜찮은 그럴 수 있는데 모든 대통령의 권력을 자기에게 집중화하고 이원화하고 그렇게 이제 권력을, 에, 휘둘러서 그게 문제였던 거지.
영부인. 네. 그리고 또 그거를 끝까지 유지하고 싶어서 이걸 영원을 꿈꾸다가 지금 이런 사태가 나온 거잖아요.
음, 음.
외교 무대에서는 이제 영부인, 퍼스트레이디는 어, 대통령의 아내 혹은 뭐 동반자 그 이상의 아주 각다른 의미가 있어요.
그렇습니다. 네, 네.
함께 간다는 사실, 그리고 그래서 그가 전하는 메시지, 모양, 뭐 이런 것들에서 받는 어, 그런 이미지라는 측면도 있고 실질적으로 또 뭔가 전하고 또 소프트 파워로서 어, 한 활동이 있는데, 예를 들어 미셸 오바마 포용력 있게 에, 아주 합리적으로 그 명철하게 전하는 메시지가 있잖아요.
음, 음. 네. 네. 음. 자기 캐릭터가 분명하고,
분명하고.
분명하죠, 진짜.
네.
그리고 뭐 어, 교육과 아동 권리에 대해서 얘기할 때도 사람들이 다 공감하고 감동받고.
그렇습니다. 음.
그렇죠.
그럴 때 지난번에 그 뭐더라, 어디 무슨 미얀마인지 어디 가가지고 그 아동 안고 있는데 메시지가 없어. 자기 그냥 사진만 찍고 있는.
뭐 오드리 헵번 그냥 그, 그 앵글도 다 똑같지 않습니까?
네, 맞아요. 그거 흉내냈어요. 제가. 똑같아요.
그러니까요.
기내에서 대통령이 이렇게 뭐 서류 볼 때 서서 보, 내려보는 모습, 그 빈곤 포르노라고 하는 그, 그 장면, 그 외에도 많은 게 이제 또 케네디 대통령 부인의 그 그걸 그대로 본따 모티브로 한 장면 연출, 그다음에 오드리 헵번 연출, 다 그런 거였죠, 사실. 예.
음, 정말 안타까움이 많았어요.
음.
근데 아 이번에는 야, 이 반전, 그러니까 이 감동이 오는 거예요.
음.
그 뭐 나서지도 않고 그러면서도 이게 겸양, 겸손, 그러면서도 꼭 그 공감하는 어, 언어를 쓰고 그러니까 그 카나다 교민들이 많지도 않았던 것 같아요.
맞아요. 예.
한 이삼십 명 모인데 거기 행사하고 한인식당 가서 식사하고 그런 과정 중에 얼마나 외국에서 힘드냐, 한국 상황이 이러한 걸 견디는데 정말 고생하셨다.
네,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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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위로하고.
그러니까요.
자기는 뭐 이게 뻐기는 게 아니고.
네.
그럼요.
그리고 대통령의 해외 순방 사진도 그렇고 다시 귀국해서 찍힌 사진들을 보면 이재명 대통령은 맨 왼편에 있고 그 공장 노동자분들이 음. 전체 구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장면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사-, 이 대통령실의 사진이, 청와대의 사진이 어떤 구도여고 구도여야 하고 누가 주인공이고 누가 포커스를, 어, 받아야 하는가를 너무나 이제 사진사도 홍보수석실에 이제 소속된 사람이겠지만 잘 이제 주지가 된 것 같아요.
그걸 사진사가 찍는 거지만 대통령의 공감 없이 그런 사진이 나가겠냐고요.
그럼 그렇습니다.
그럼요.
그래, 같이 생각이 같으니까 그걸 이제 공표하는 거지.
예, 예, 맞습니다.
하, 센터에 대통령이 있고 그보다 더 높은데 여사 있고 이런 모습에 익숙해 있다가 대통령 본인이 비켜나 있고 그분이 바라보는 시선, 그걸 쫓아가서 그 대상물들이 어필되고, 어, 이건 정말 그 새로운 시대다 이런
네, 네. 네, 예. 예. 네.
그리고 저는 그 한복도 그 드레스도 너무 이뻤어요.
생각이 듭니다. 음.
왜냐하면 차분한 그 색감에 우리나라의 그 고유한 미를 살릴 수 있는 한복을 입으셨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전, 이전 정부에서는 보면은 다 자기가 튀기 위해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이렇게 좀 튀는 스타일로 색감도 다 그랬는데 이번에는 보면은 정말 품위 있는 색으로 아주 전통적인 한복을 입으셨더라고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티들은 주모 같다고 비하하고 그랬죠.
예.
음.
아, 그러니까요. 그거는 뭐 너무 잘하는 것 같으니까 비난하는 것 같아요.
뭐야.
제가 보기에는. 예.
예, 뭐 이제 뭔가는 비평을 해야 되는데 꺼리가 없으니까 이제 그렇게 추론해서, 음, 네.
그렇죠. 예. 이번, 이번 그 선거 때도 그 콘크리트 지지층이 거기서 그렇게 많이 나오는 거 보고, 와, 이런 사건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분들은 정말 무조건 끌어내리기, 깎아내리기, 그걸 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네, 예. 음, 그렇습니다.
그런 분들은.
네.
참 보기 좋았어요. 저도 처음 당선한, 당선된 날부터 보여주는 여사의 그 행보가 아, 정말 비교가 되더라고요. 이전 정부의 그, 지금 말하면 뭐라 그럴까요? 이전 정부의 부부의 <laughs> 모습이라 그럴까? 그런 거랑 너무 비교가 돼서, 하여튼, 아, 지금 제가 늘 말하죠. 지금 오 년의 임기 동안 이, 이전 대통령 분들이 하셨던 십 년 이상의 성과를 내지 않으실까, 이런 생각이 들고 기대가 되거든요.
네.
예.
그렇습니다.